안녕하세요. 채알들 지식 채널을 찾아주신 중년층 여러분. 오늘은 중년기에 꼭 추가해야 할 건강검진 항목 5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의 여러 기능이 변하고 다양한 질환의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강검진 항목들은 중년 이후 꼭 체크해야 할 것들이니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첫 번째 건강검진 항목부터 시작해볼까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중년기에 꼭 추가해야 할 건강검진 항목 5가지. 1. 심혈관 검사. 첫 번째로 중요한 건강검진 항목은 심혈관 검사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특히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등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정기적인 심혈관 검사를 통해 조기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혈관 검사는 심장 초음파, 심전도 검사, 운동, 부하 검사 등을 포함하며 혈관의 상태와 심장 기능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심혈관 질환은 조기에 발견하지 못하면 뇌졸중, 심근경색과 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혈관 검사를 통해 조기에 문제가 발견되면 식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 약물 치료 등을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체중 관리와 금연, 금주 등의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중년 이후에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매년 한 번씩 정기적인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심혈관 검사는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가족력이나 기존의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조기 검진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건강한 삶을 이어가세요. 2. 대장암 검사. 두 번째로 중요한 건강검진 항목은 대장암 검사입니다. 대장암은 중년 이후 발생 위험이 높은 암 중 하나로 조기 발견 시 치료가 매우 용이합니다. 대장암의 초기 단계에서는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장암 검사는 대변 잠혈 검사와 대장 내시경 검사로 진행되며 대변 잠혈 검사를 통해 대변에 피가 섞여 있는지 확인하고 대장 내시경을 통해 대장의 상태를 직접 관찰할 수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 검사는 대장 용종을 조기에 발견하여 제거할 수 있는 중요한 검사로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거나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경우 대장암 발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대장암 검사는 50세 이상부터 최소한 5년에 한 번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좋으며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하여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세요. 대장 건강을 위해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함께 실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3. 골밀도 검사. 세 번째로 중요한 건강검진 항목은 골밀도 검사입니다. 중년 이후에는 골밀도가 감소하면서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뼈의 손실이 가속화되기 때문에 골다공증 발생 위험이 더 큽니다. 골밀도 검사를 통해 뼈의 상태를 파악하고 골다공증의 위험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밀도 검사는 뼈의 밀도를 측정하여 골다공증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골다공증은 조기 발견이 중요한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검사를 통해 뼈의 상태를 확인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면 뼈 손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칼슘과 비타민 D 섭취가 중요하며 규칙적인 근력 운동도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골밀도 검사는 특히 50세 이상의 여성과 골절 위험이 높은 남성에게 권장됩니다. 골밀도 검사를 통해 자신의 뼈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한 영양소와 운동을 통해 건강한 뼈를 유지하세요. 4. 간 기능 검사. 네 번째로 중요한 건강검진 항목은 간 기능 검사입니다. 간은 우리 몸의 중요한 해독기관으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은 손상이 심각해질 때까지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간 건강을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간 기능 검사는 혈액 검사를 통해 간의 상태를 확인하며 간염, 지방간, 간경변 등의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간 기능이 저하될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 기능 검사에서 이상이 발견되면 식습관 개선과 금주, 규칙적인 운동 등을 통해 간을 보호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방간이나 간염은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질환이므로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간 건강을 체크하세요. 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과도한 음주를 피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 기능 검사는 중년 이후 매년 한 번씩 받는 것이 좋으며 간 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갑상선 검사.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강검진 항목은 갑상선 검사입니다. 갑상선은 우리 몸의 대사를 조절하는 중요한 기관으로 갑상선 기능의 이상은 체중 변화, 피로감, 감정 기복 등 다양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항진증의 발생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갑상선 건강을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갑상선 검사는 혈액 검사를 통해 갑상선 호르몬 수치를 확인하며 갑상선의 기능 이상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피로감, 체중 증가, 추위에 대한 민감성을 유발할 수 있으며 항진증은 체중 감소, 불안감, 땀 분비 증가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중년 이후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갑상선 건강을 체크하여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상선 검사는 매년 한 번씩 받는 것이 좋으며 갑상선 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갑상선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여 건강한 대사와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중년기에 꼭 추가해야 할 건강검진 항목들 어떠셨나요?
모두 중년층 여러분께서 꼭 챙겨야 할 중요한 검사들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